암수.
연,
면,
개구리. 딜하다 빠질게요. 딜하다. 다 같이 그냥 심포 떠주시면 돼요. 이거 충, 저거 할 때.
심포 쭉쭉.
네, 심포 떠주면 돼요, 지금.
이거 보스 쪽에 힐이요.
음. 화장 안 빠져도 돼요. 심포 다 쉴드랑 다 있어. 돌진.
힐, 이게 일이에요.
잡기. 아이씨. 욕할 뻔했다. 어, <laughs> 진짜 욕 나오는데? 한 대 더, 한 대. Charging, charging, charging. 워러드님 같이 하고 있는데. <laughs>
못 잡아라. 교잡이란다.
원,
원.
칠, 영, 일, 칠, 영, 일.
칠, 영,
이걸 먹을게요.
어,
암수.
검마손.
후방.
후방이, 어, 오 분 먹어야 되는데. 막아요.
음, 감금 패턴, 십자 감금 패턴.
오케이 감금.
뭐야?
돌진. 어이, 멍청한, 멍청하네.
수연.
면, 왼쪽,
수면.
지하라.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눈뽕 조심. 일각 깔았어요.
심포 뜨는 중. 아이고, 수연 못 들어가요. 바로 힐. 보스 쪽에 힐.
아니, 일각 깔, 일각 깔려있어.
네.
띵.
띵.
거짓, 거짓.
중매, 중매.
일,
유리창. 억가 조심. 고리. 십 초 후에 나와요. 어, 저 한 분. 오케이. 진실.
힐.
어. 화장만 빠져주시고. 이제 meteor 나와요. meteor 나왔어요.
나왔어요.
억가. 카운터 억가예요. 카운터.
카운터.
오케이. 이거,
나이스.
밀면 돼요, 그냥?
아직이요?
힐 안 넣을게요.
네.
수연.
이제 밀면 돼요. 이제 나올 거예요. 제, 재생은 될 거예요.
갈게요. 천상.
카운터가 되려나? 안 되구나.
안 되네요.
레플, 레플, 레플.
띵.
자, 밀게요.
벤츠예요.
벤치, 벤치, 벤치. 몸에. 저희 파메도 바로 올 거예요.
네.
잘라줄게요. 워로드님 하나 잘랐고, 저기 콩이님 됐어요. 잘렸어요. 조심하세요. 지금 중매 나왔으니까. 파메도 나와요, 이제.
일,
파메 세 개짜리 한 파메 나와요. 세 개짜리 파메.
어, 힐 못 주셨다.
파메.
나왔.
네, 세 개짜리 파메. 하나하나 하나 깔아줘. 잡기. 다음 판, 팜에 나와야 돼요. 어차피 다음 팜에 나오면 그때 이제 재생 같이 돼요.
때리면
음.
좀 살짝 빠질게요. 억가.
여기 심포 뜨는 중. 바로 힐 드릴게요.
잡기.
잡기 끝나고.
앞는 또 뒤조심, 뒤조심, 뒤조심.
각성기 깔아놨어요.
도프 쪽에 힐.
아, 아파.
삼십 초, 삼십 초. 보여주시고. 다음 팜에 어차피 보셔, 거짓.
거짓이요.
다음에 스피어 쓰셔야 돼요.
할게요.
스피어 하나, 전부 다 다 하나씩 깔, 깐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세, 다음에 네 개 나와요. 나왔어요.
저 아홉 시에 하나.
열두 시 하나.
확인하. 이럴 가면 드릴 겁니다.
네, 스피어 쓰시면 돼요. 그리고 딜 미시면 됩니다. 바로.
네.
딜 밀고 찬미.
치연.
찬미. 재생은 바로 돼요.
찬미하라. 예정된 운명의 최후.
저기 보이시죠? 전부 다 열한 시, 한 시씩.
저거 틀리면 안 돼요. <laughs>
네.
위에 잘 봐야 돼, 위에.
네, 위에 잘 봐주세요.
열두 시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열두 시면 뭐 한 시, 뭐 한 개 틀려도 되는데 어차피 다 살아야 되니까 틀리지 말아, 말아주세요.
한 시 들어가요.
세 시 들어갑니다.
네 시 들어가요.
아홉 시도 들어가요.
오케이.
열두 시, 한 시 볼게요.
먹어요, 먹어.
워로드가 세 시, 다섯 시 볼게요.
아야.
아홉 시, 열한 시 볼게요.
해로.
여섯 시, 일곱 시
어, 뭐야?
어?
볼게요.
내부 둘밖에 없는데?
그건 또 뭐야?
음.
여섯 시
제가 있어요, 여기는.
왼쪽.
여섯 시, 여섯 시 왔어요.
열한 시, 열한 시 보세요.
여기 왔어요, 저도.
여섯 시 됐어요.
여기도 됐어요.
그 안에가 둘이에요, 지금. 아, 셋인가?
셋,
안에 셋이에요, 셋.
아, 확인, 확인.
셋, 안 하세요?
제가 일곱 시, 아홉 시, 열한 시 볼게요. 일곱 시, 아홉 시, 열한 시.
오케이, 열두 시 워로드 있어요.
카운터, 카운터. 여기 또, 여기 무려.
카운트, 어, 거기 무력, 가끔 무력이 돼요.
무력, 오케이. 무력 제가 할게요, 제가.
예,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카운터 제가 할게요.
이거 드실 분 있나요?
한 명 먹어 한 명 먹어야 돼요. 한 개만
예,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먹어요. 전 있어요, 전 있어요. 나 전 있어요.
어, 먹었어요? 아,
더 먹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그럼 다 있어요. 먹어야 돼요.
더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더
예, 예, 했어. 어차피 다 차가지고 했어.
음.
네. 카운터.
카운터 가능.
음, 바로, 바로, 바로 적어요.
그다음에
열한 시 몰빵.
확인.
오케이, 열한 시 몰빵.
암수 털게요, 저 남은 거.
네, 열한 시 몰빵 할 거예요.
암수.
딜 하세요.
거짓.
어디
핑.
핑?
딜할 때, 딜할 때 자기가 이동할 수 있는 거리로만 와주세요.
열, 열한 시 맞죠?
위쪽으로 갈게요.
네, 열한 시 몰빵이에요.
네, 열한 시 몰빵.
그거 하고 바로 노매 갈 거예요.
힐.
억가.
심포 뜨는 중.
억가요, 억가.
와, 저게 맞네.
그대 봐.
카운터.
쳤어요.
천사.
이게
나왔.
화면 열한 시 몰빵.
나왔어요.
열한 시 몰빵.
열한 시 몰빵. 아래쪽으로 빠질게요, 일로.
이리 와라. 여기 조심하세요, 옆에. 아, 아니,
아제나 갑니다. 아제나.
무슨.
수연.
어. 어.
가운데 풀었어요.
기어.
보지 말고 보고.
열두 시 갈 준비요.
노, 노매 준비.
음.
고리까지 있는데 이거 고리 하는 사람 씨. 아이고. 노매.
나왔어요.
고리 아니, 파장이다, 파장.
저예요. 아, 아니요.
어, 파장이야, 파장이.
아니에요.
오케이.
어, 오케이. 빠지면 돼. 안폭 다 털었나요, 혹시?
아 저 다 털었어요 저는.
네.
좋아.
제가 털게요.
천사.
네, 감사합니다.
엄마 손, 엄마 손.
네, 엄, 엄마 손. 어, 엄마 손. 오케이, 엄마 손. 인정.
벤츠, 벤츠, 벤츠. 벤츠
유도 벤츠, 유도
어,
유도, 유도, 유도.
벤
어, 엄마 손, 엄마 손 인정해드립니다.
아.
네.
아, 죄송해요. 급해가지고.
네.
아 진짜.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 씨.
어, 태화까지는 봤거든요.
로프스 쪽에 힐.
태화 고무장갑.
바로 잡힐게요.
네, 잡혀주세요.
바로 잡혀요.
네.
오케이.
예 파란 강에 들어가야 된다. 나
건설 올라가 있을게요.
네.
와, 슈샤 셋이서.
나왔어요.
파괴.
하나하나.
여섯 시 하나, 여섯 시 둘.
일곱 시.
네, 여섯 시 둘, 오케이. 하세요. 절대 여섯 시엔 깔면 안 돼요. 영영분에 나왔어요. 밤에는.
그만, 그만.
억가.
한 번 더.
아이고, 개인 메테오 일곱 시 하나 깔게요.
예.
어, 일곱 시 하나
네.
네.
깔아도 돼. 상관없어.
근데 스페어도 있어요. 스페어 다 써도 돼요.
음, 스피어 써도 되니까. 그거 깔아도 상관없어. 어차피 나중에 부서지는 거니까.
네, 흩어지는 거니까.
음.
네.
다음에 이제 재생됐고, 공공분 삼십 초 후에 메테오 열한 시에 깔고, 열한 시에 한번 몰, 아, 열한 시래.
음.
요쪽에 몰빵할게요, 이쪽에.
일곱 시 확인.
네, 일곱 시 몰빵.
끝.
줄 끊어야 돼요.
끊었어요. 네, 끊었어요.
오케이.
십오 초 후에 나와요.
그럼 지금 모으는 건가요?
네, 이쪽에다가 깔게요. 몰게요.
네.
저희 재생 돼가지고 몰아도 돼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음, 조심, 아래쪽으로 빠져야 돼요.
아, 처맞았네.
어우, 위험했어. 이제 저거 모래 폭풍 딜.
네. 심포 뜨는 중.
그리고
땡포.
바보 될 때 안폭 하나 던질게요.
네.
바보 될 때 한 버블.
저는 이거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바보 볼 때 삼 번 부분 영영분의 네.
지금 한 번 던졌어요.
이대로 살면 이난나.
한 버블.
갈게요. 네.
야!
오늘부터 들어왔어요.
아,
자, 이십, 네, 이십 초 후.
띵.
그래서 뒤조심, 뒤조심, 뒤조심.
유, 유도 벤치에요, 유도 벤치.
열두 시 유도 유도 배치 열두 시 가는 중.
자, 저기 위에 쪽에 깔게요. 십 초 후에 meteor 나와요. 파메, 파메. 파메 나와요. 파메 먼저 깔고 하나하나 하나 깔아주세요. 위쪽에 유리창. 이거 끝나고 파메. 파메. 카운터 준비. 이거 쳐놓고 딜 한번 할 수 있으면 하고 깔아주시면 돼요. 하나하나 하나.
네.
파메 나올 거야. 보지 말고. 보고. 파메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하나 더 쓸게요.
한시.
네, 쓰세요. 노메 나와요. 노메 여섯 시 준비. 노메 여섯 시 준비. 노메 나와요. 노메 바로.
현상.
노메.
네.
나왔어요.
뛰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리, 나이스예요. 연결. 컷, 가면 끊어지면 가세요. 끊어지. 아래쪽으로 다. 됐어요.
오!
어.
개멍, 개멍청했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돌아요, 돌아요.
저 워로드님 진군 드리려고 내려갔다가.
오.
여기 힐.
아, 이런, 씨.
아이 뭐 저 안 돼.
딜 최대한. 네, 들어가요. 이난나 쓸 거예요.
저 어차피
이난나.
로브를 써가지고 괜찮습니다.
어, 진- 어우, 죄송해요.
이난나 쓸 거예요. 화이팅!
깹시다. 깹시다.
너무 졸려요.
에, 이난나 썼어요. 집중.
아, 잘 별 나와라.
올해 십일 일 일이에요. 이거.
하긴.
삼각형.
삼각, 삼각.
사, 뭐, 삼이요?
삼이오? 삼이오예요, 삼이오.
이거
오.
여, 여기 이예요, 여기?
여기가 이게?
음.
오?
오는 어디예요?
오?
오?
오, 오가 어디예요?
오? 여기? 중? 오가 어딘데?
칠이에요.
아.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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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그래도 맞아.
아 이거 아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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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됐음, 됐음, 됐음. 오케이, 오케이. 일각, 일각.
여기 심포 뜨는 중.
삼 법을 한번.
띵.
띵. 유도 벤치예요.
오케이. 유도벤치 확인. 와, 그게 맞아.
날라가요. 조심해요. 날라가요 저거.
마, 그게 맞아, 버려. 대기.
한 번 더.
이제 외곽, 외곽 떨어져요. 외곽 꼭지점 조, 조심, 꼭지점.
장판 다 나왔어요.
네, 그리고 파메 나와요. 이제 파메. 파메, 예, 파메, 파메 나와요.
화면 시간 체크할게요.
그리고 탈출기 쓰지 마세요. 기상기. 넬라.
바리우스.
다리우스.
카리우스.
얼마 안 남았어요.
와.
탈출기 쓰면 안 돼요.
잡기 잡혀주세요.
잡기, 잡기 잡혀주세요.
바드 할게요, 바드.
심포 잡힐게요.
아무나 잡히세요.
파란 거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안 잡혔어요.
파란 거 왜 안
제가 들어가요. 됐어요.
들어갔어요?
아, 안 들어갔어요.
네, 아. 안
빠져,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안 들어가.
돼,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빨리.
괜찮아요.
오케이. 파메, 파메, 파메.
나왔어요, 펌에.
삼 회.
띵, 띵, 띵.
벤츠.
할게요.
네.
수연. 아이고, 방금 당했다.
레모나 여기 두 개야. 괜찮아.
삼 회 이 분 오십삼 초에 나왔어요.
네, 파메 이 분 오십삼 초.
상.
밀게요, 밀게요. 뒤에.
네.
용맹 났어요. 이버블.
네, 나이스.
메테오만 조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할 필요 없어요.
네.
오십삼.
바로 여기
아, 끝, 끝났다.
일각 깔았습니다.
거짓.
보지 말고.
거짓.
보지 말고. 안폭 하나 또 던질 거예요. 시너지 때 얘기해주세요. 천상 오면.
있어요, 선상.
됐어, 오케이.
보이고.
딜하고 빠질게요. 딜하고.
선상.
네.
돌아요.
돈.
딜탐. 넬라.
반대로 돌아요.
반대로. 넬라예요. 넬라 들어가 있어요. 열 줄.
메테오 조심.
파메 조심. 이제 파메 나와요. 십오 초. 아, 지금, 아, 사십 초마다 나시게.
나왔어요.
사십 초마다. 어, 레모지 거기 깨고
여기,
열한 시.
와. 응.
저기, 여기 부셔져요.
깨져요, 깨져요.
응.
일곱 시 깨진다.
네.
거 진실.
보고.
진실.
진실. 사십 초마다 나와요. 요거에서부터는 원래 파메.
네.
방금.
억각.
아까.
억가 조심. 한 번 더 나와요.
억각. 카운터 억가예요. 카운터 억각. 아니구나. 쏘리, 쏘리.
네, 반쪽짜리.
시간.
아, 밖에다 버리고.
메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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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오. 나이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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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나이스, 나이스. 깼어요, 깼어요. 끊어주세요.
선상.
아.
끊어주시고.
아.
안 끊겼다, 이거 한 개. 아, 끊겼다, 끊겼다.
끊었어요.
음, 끊겼어요, 끊겼어요.
네.
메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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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오.
요, 뭐, 메테오만, 메테오만 죽더라도.
메테오만 빼요.
열한 시 빠진다.
네, 메테오만 뺄게요.
열한 시 빠지고. 열한 시 빠져요. 아, 벤치,
오케이.
유도 벤츠.
씨발.
오케이.
어이구.
됐어요.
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됐나요? <laughs>
괜찮아요.
오, 좁아!
그냥 딜! 딜, 딜!
벤츠.
딜, 딜!
쳐다보고 아래 쳐다보고.
수고했습니다.
굿.
나이스.
저 벤츠 누구지 아까?
고생하셨어요.
저요.
아이고,
아 열두 시 벤츠.
<laughs>
수고했습니다.
근데 없었어.
수고하셨습니다. 벤츠 아닙니다.
그 근데 저거 벤츠가 빠질 데가 없었어 가지고
수고했어요.
음,
네.
그때 아홉 시가 무너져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예.
숭고한 희생, 숭고한 희생.
다들 잘하셔가지고, 금방.
탈해해버렸네.
고생 많으셨어요.
지금 몇, 몇 명 살아서 깬 거예요?
지금 다섯 명 살았을 거예요.
어, 혹시 영상 원하시는 분은 영상 드립니다.
저 막판에 누웠어요. 필요 없어요.
예, <laughs> 필요 없으시죠?
아.
예.
<laughs> 필요 없어요. <laughs>
예.
아, 네.
태초의 손길로 빚어진.
다들 추석 잘 보내세요.
즐거운 추석 되세요.
예.
네, 평 추석 잘 보내십시오.
성화 많으
아 악세 뜬 사람 여기 링 링크 해 줘요.
더보기 하세요.
링크 악세 뜨면 좋은 거 뜨면.
아, 예, 자랑, 자랑질 한번 하기?
예. 링크 좀 해
더보기
오케이, 오케이.
줘봐요.
하세요, 더보기.
아 근데 악세로 돈 벌어본 적이 없는데.
오케이.
이 스킵 좀 해 주면 안 되나?
아, 그때 저 최고 비,
아니 일단 스킵 좀 이거 저
여기다 올려놓을까?
이 스킵
최고 비싼 거 먹은 게 삼십만 골짜리 한번 먹어봤어.
뭐 아 팔찌?
더보 더보기 잊지 마세요.
네, 더보기. 초창기 때.
팔찌 먹었어요?
아니, 아니요.
오! 정각 떴다.
초창기 때.
정각 떴는데?
초창, 초창기 때.
아 호크아이 뭐야 이거 정각.
투산, 아, 투산은 왜, 왜 있는 거지? <laughs> 참 창피하게.
아이고.
섬멸자는 왜 나온 거야?
오 발이 갈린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갖고 갈게요 발이 오십 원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 엠브이피가 먹는 거 아니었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그런 거예요?
어?
<laughs>
엠브이피 누구시지?
제가 이 이 이 제가 이까지만 쇼부할게요.
아, 네.
깼어, 육 관까지.
더, 더보기 잊지
더보기 잊지 마세요, 더보기.
<unintelligible>
마세요.
아 크리가 없네.
가보겠어.
어
요즘
환유, 환유 나왔네.
환유다 그다음. 환유가.
환유, 환유.
환류 나왔다.
근데 이, 아, 환유.
천팔백 원.
저 저 오천사백 원까지 인정해 드릴게요. 오천사백 원 들고 가세요.
음. 아니, 오천, 오천 골까지 인정해드립니다, 그냥.
<laughs>
오천 골까지 인정해드립니다. 아, 바로, 바로, 이제 바로, 바로 오천.
와 오천 불 인정이라니까 바로 오천 바로 는 것
와, 빠르다, 빨라.
제가 올릴게요. 제가 아 샀어?
아니, 아니. 다른 분. 아니.
이거 만 이천 까지 인정해 드릴게요. 필요하면 갖고 가세요.
네.
네, 어,
아, 뿔이요?
<laughs>
이미
아 만 이천 까지 인정해 드릴게요.
어,
진짜 필요한 사람들만 갖고 가겠죠?
뿔은 뭐.
빨리 왜 빨리 왜 아무도 안 눌러?
적어요 만 이천. 갖고 가세요.
<laughs>
필요 없어요. 필요 갖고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미 풀셋이라서.
수고하세요. 아니 뭐야?
야 우리 둘이 싸우는 거야? <laughs> 어어어. 안 먹어. 안 먹어.
와 근데 팔찌 진짜 너무한다.
나 한 번을 못 먹어봤는데 이거 열 개 넘게 클리어인데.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봬요.
오!
안녕.
네 다음에 또 봬요.
네.
절대 정흡? 절대 정흡?
싸구려만 나왔네.
더보기 했지, 레모나.
아.
네.
어, 나도 더.
어 어. <laughs>
아 뭐 안 뜨노 씨발 좆같은 게 존나.
아니, 이거, 아, 여기, 구수한데, 여기?
<laughs> 여기 되게 구수한데? 어 엄청 구수한디?
너무? 아.
<laughs>
아.